코로나십구 국내 신규 확진자가 삼십팔 일 만에 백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정부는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환자 비율이 높아지는 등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며 비수도권 거리두기 이 단계를 연장했습니다. 이번 추석 전체 이동량은 줄겠지만 자가용 이용자는 오히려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고속도로 휴게소 건물 안에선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하는 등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제 경찰 공채 시험에서 문제가 사전 유출된 시험장은 모두 스물다섯 곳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책임을 인정하고 수험생 불이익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각을 피하려 급히 계단을 뛰어오르다 숨진 간호조무사에 대해 법원이 업무상 재해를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사고 당일뿐만 아니라 과중한 업무로 상당 기간 누적된 스트레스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삼십팔 일 만에 다시 두 자릿수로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급증할 요인이 남아있다는 판단에 따라 정부는 오늘 종료 예정이었던 비수도권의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일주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사 차 추경안 국회 심사가 내일 본격 시작됩니다. 정부는 모레 추경안이 국회에서 통과될 거란 전제로 이 차 재난지원금을 추석 연휴 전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공분을 일으킨 음주 사망 사고가 잇따르자 경찰이 대책을 내놨습니다. 상습 음주운전자는 구속하고 차량도 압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세연구원을 비판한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해 국민의힘 의원들이 공세를 펴면서 원색적인 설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의 지역화폐 사용하고 있는 현장 목소리도 들어봤습니다.